다음 명제와 부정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면 1번 16과 28의 공약수는 8의 약수이다. 여기서 16과 28의 공약수라고 하는 것은 16과 28의 최대 공약수 4의 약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4의 약수는 8의 약수가 되므로 참인 명제가 되겠죠. 부정을 하면 16과 28의 공약수가 아닌 수는 8의 약수가 아니다. 즉 4의 약수가 아닌 수는 8의 약수가 아니다. 가정에 4의 약수가 아닌 수 중에는 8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 결론에 8의 약수가 아닌 수 중에는 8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므로 거짓 명제가 됩니다. 2번 공집합은 다음 집합의 원소이고 부분집합이다. 여기서 이 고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를 뜻하고 동시에 만족해야 된다. 원소도 되고 부분집합도 돼야 된다. 그런데 공집합은 다음 집합의 원소가 아니므로 거짓 명제가 됩니다. 부정을 하게 되면 공집합의 부정은 공집합이 아닌 집합이 되고, 예를 들어 1과 2를 원소라는 집합으로 생각하고 다음 집합에 원소가 아니거나 부분집합이 아닌 걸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그리고의 부정인 또는 거나라고 하는 표현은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됩니다. 원소가 아니면 되고요. 부분집합이 아니어도 되는데 지금 예를 들어준 1과 2를 원소로 하는 집합은 원소도 되고 부분집합도 되므로 거짓 명제가 됩니다. 3번 자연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가 짝수이면 AB는 모두 짝수이다. A 플러스 B가 짝수라고 하는 것은 짝수 더하기 짝수와 홀수 더하기 홀수 두 가지 경우가 있죠. 그런데 결론에 가서 AB가 모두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짝수 더하기 짝수만 있겠네요. 그렇다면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므로 거짓 명제가 됩니다. 이 명제를 부정하게 되면 not P이면 not Q가 되는데, 부정이라는 표현에서 보면 짝수는 홀수가 될 테고요. 모두라고 하는 표현은 동시에라는 표현이고, 풀어서 얘기한다면 A가 짝수 그리고 B도 짝수이다. 부정의 표현은 동시에는 적어도가 되고 그리고는 또는이 되고 교집합은 합집합의 개념이 되죠. 그래서 자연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는 홀수이면 AB는 모두 짝수가 아니다. 여기서 모두 짝수가 아니다 해서 모두가 아니고 짝수가 아니기 때문에 동시에의 부정인 적어도와 홀수로 표현되어야 됩니다. 다음과 같이요. 자연수 AB에 대해서 A 플러스 B가 홀수이면 AB는 모두가 아니다니까 적어도 짝수가 아니다니까 하나는 홀수이다 로 표현이 되죠. 적어도는 또는으로도 표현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A가 홀수 또는 B가 홀수이다.
여기서 또는이라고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만 성립하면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B가 홀수라고 하는 것은 짝수 더하기 홀수, 홀수 더하기 짝수의 경우가 되고 A, B가 모두 짝수가 아니다. 즉 적어도 하나가 홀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짝수 더하기 홀수, 홀수 더하기 짝수, 홀수 더하기 홀수의 경우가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므로 부정은 참인 명제가 됩니다.